아, 그러면은 들어보니까는 백설님이 이제 보살님을 먼저 공격을 좀 하셨던 걸로 들렸어요. 근데 만약에 미안한 적이 있었다라면 어떤 부분이 좀 미안했었는지, 아니면 일체 약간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다라면은 그 부분을 그냥 얘기를 하셔도 되고.
저는 이제 일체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고요.
네네. <laughs> 네.
사실 그 클하에서의 남자 인권을 다 갉아먹은 게 이제 이분이시거든요.
네네. 네. 아, 보살님이요?
예.
인정, 인정.
얘 때문에, 이 인간 때문에 진짜로, 예.
네네. 네네.
이 인간 때문에 이제, <laughs> 아, 왜 죽여?
네네네.
<laughs>
말씀하세요.
아, 이 인간 때문에 그 클하에 있는 진짜 그, 아, 있잖아요.
네. 네.
허드레 같은 년들이 기가 존나 살았어.
네네.
내가 그 꼴을 못 보겠는 거야.
음. 음. 어떻게, 근데 이런 의견을 들으셨는데 보살님 또 어떻게 생각하셨는지. 건전지를 주먹으로 또 쥐시네요. 네.
건전지가 마침 앞에 있어가지고 지게 됐는데
네네. 네네.
그냥 저는
네.
좀, 저는 막 전혀 화가 나진 않아요. 화가 나진 않고 그냥 보면 좀 귀엽다.
네네네. 네네. 네네.
So cute하다.
네네.
동정심 든다.
네네.
왜냐면 이 모든 게 다 저한테서 이제 비롯된 열등감 때문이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냥, 이거는 절대 그냥 앞에 있어서 진 것 뿐이지 절대 화가 나서 진 건 아닙니다.
네. 네. 근데 주먹이 되게 솥뚜껑 만해지긴 했네요. 아까보다는 주먹이 훨씬 커졌는데. 아, 일단 네. 아, 네.
왜 주먹이 떨리는지 모르겠어요, 저도.
네.